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걸즈 박보고요.
네, 저는 바노바기성형외과 반느님, 반재상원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저희 이 채널을 방송 영상을 한번 켜봤는데요. 지금 댓글에도 엄청 많이 올려주고 계세요. 원장님 보면은 새로 시작한 거임, 어디 병원임, 뭐 이런 거 엄청 올라오고 있고요.
네. 아.
박보님 예뻐요 이런 거 엄청 잘 보이네요.
<laughs>
원장님 인상 좋으세요 이런 것도 있어요.
아이고, 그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지난번 영상에서 댓글로 여러분들 고민을 받았잖아요. 그 고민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그분의 고민을 덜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4살 취준생입니다. 이번 여름을 맞이하여 50대의 어머니와 함께 모녀 여행을 떠나기로 했었는데요.
음. 아.
효녀시네요. 여행을 떠나기 전에 어머니와 함께 간단하면서 큰 변화를 주고 싶어 성형외과 예약을 했습니다. 나도 여행 가고 싶음, 나도 여행 가고 싶음, 여행 가고 싶음, 성형도 하고 싶음, 뭐 이런 댓글 엄청 많네요.
아.
어머님은 연세 때문에 팔자주름이나 피부 처짐 때문에 레이저 리프팅이나 실리프팅을 시술했었는데 효과가 금방 사라지거나 확실한 효과를 보지 못했었습니다.
음.
근데 그런 시술 지금 댓글에 저 같은 고민 많이 하시는데 반복적으로 해야 하는 거임 뭐 이런 것도 엄청 많고.
음. 네.
맞아요. 근데 저도 이런 시술들을 다 해봤었는데 뭐 여러 번 해야 효과가 있긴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번 어머니에게 효과적인 리프팅을 추천드리고 싶고, 저는 코가 낮으며 턱 쪽이 짧아 한번 맞기 시작하니까 주기적으로 필러를 맞게 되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이거 한 번 하면 끊을 수가 없긴 해요.
네.
그렇게 자주 맞다 보니 녹는 필러라고 하시지만 그래도 이것들이 쌓이고 쌓여 부작용이 나타날까 무섭기도 하여 오랫동안 유지가 가능한 필러를 찾고 있습니다.
음. 네.
필러 종류가 여러 가지인가요? 필러 가격이 많이 다르던데 어떤 게 다른가요?
당연히.
뭐 이런 내용이 많네요.
음. 네, 네. 필러는 정말 다양하죠, 사실은. 근데 이제 가장 근본적인 분류는 오래 가느냐, 아니면은 짧게 지속되느냐, 그 두 가지로 나누면 되고요. 짧게 지속되는 필러는 대부분 다 히알루론산 필러들입니다. 히알루론산을 원료로 해서 몸속에서 분해가 되는, 한 1년 정도, 오래 가면 한 2년 정도 그 안에 분해가 되는 그런 필러들이고요. 또 국산 필러, 외산 필러가 있고, 아무래도 가격대들이 외산 필러가 더 비싸다고 할 수 있죠. 필러의 여러 가지 부작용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정확하게 분석하기는 어렵지만은 일반적으로 좀 외산 필러들이 조금 더 신뢰성이 있지 않나라는 인식들은 강합니다. 네.
말씀드렸다시피 여행을 떠나기 전 수술은 회복 기간이 있어야 하므로 부담스럽고 간단한 시술을 하는 대신 부작용은 적고 한눈에 보이는 효과를 찾고 싶습니다.
네.
각각 어머니와 저에게 맞는 시술을 추천해주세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아, 네, 네, 네.
네, 일단 레이저 리프팅이랑 실 리프팅의 차이점을 먼저 선생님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레이저 리프팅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어떤 그 피부 조직에 에너지를 가해서 콜라겐을 새로 생성시킨다든가, 아니면은 우리 고기 구우면 이렇게 줄어들잖아요. 그런 것처럼 리프팅 효과를 보는 거를 우리가 레이저 리프팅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네. 네.
실 리프팅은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실을 넣어서 말 그대로 물리적으로 조직을 끌어당기는 거죠.
지금 실을 막 얼굴에 넣는다고 놀라시는 분들이 <laughs> 엄청 있으신데 무섭지 않은 시술이더라고요.
<laughs> 네. 네.
아까 따님분은 이제 필러에 대한 고민을 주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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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대부분 필러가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던데 유지 기간이 보통 어느 정도 돼요?
네, 네, 네. 우리가 보통 녹는 필러라고 하는 없어지는 필러는 대개 한 1년에서 2년 정도 보시면 되고, 반영구 필러들은 10년 정도 이상 하는 필러들도 있습니다. 네.
그런 것도 있구나.
네.
일단 그러면 선생님께서 그 어머님이 필요한 시술이 어떤 건지 진단을 해주셨.
네. 예, 예. 추정을 해서 제가 말씀드리면 이제 어머니께서 50대이시고 그 다음에 실리프팅 같은 거를 간단한 걸 받으셨는데 별다른 효과를 못 봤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셨죠?
네네.
그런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수술이 두렵잖아요. 그러니까 큰 수술하긴 겁나고.
<laughs> 그쵸, 그쵸, 그쵸. 맞아.
그래서 아마도 녹는 실리프팅을 여러 번 하셨을 것 같은데, 실리프팅 자체는 실의 힘으로 아까 당긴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실을 쓰시던 간에 실의 힘만으로는 몸 안에 실이 들어가는 순간부터 실은 점점점 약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종류의 리프팅이든 실만으로 하는 리프팅은 1년 이상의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저도 몰랐던 부분들이에요.
네. 네네. 그래서 크게 두 가지로 나누시면 돼요. 50대 정도에 됐을 때 할 수 있는 것들은 간단한 실리프팅을 하시던가, 아니면은 안면 거상술이라고 하는 성형수술에서 처진 얼굴을 본격적으로 이제 진짜 올리는 그런 성형수술을 받던지. 근데 그런 탄력실 안면 거상술이라고 하는 방법을 아마 하시면 회복도 빠르시고 효과도 오래 가시고 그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럼 기존에 어머님이 받으셨던 거에 비해 훨씬 이제 유지가 길어지는 시술인 거죠?
네. 네. 예. 딱 하고 나서도 예전 방식보다 효과도 훨씬 크시고, 그 다음에 지속기간도 훨씬 더 오래 가는 그런 방법입니다.
받자마자 확 효과가 눈에 보여요?
네.
당장 보이십니다. 네.
되게 좋은 시술.
네.
근데 원장님 지금 댓글에 그 탄력실이 뭔가요?
네.
어떻게 생긴 건가요? 막 이런 게 많아요. 혹시 실을 실제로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탄력실이 정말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요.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비싼 건데 여기 보시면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이렇게 막 쓰세요? <laughs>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왜 탄력이냐면은 실이 이렇게 늘어납니다. 네네네. 그죠?
고무줄 같이 이렇게 늘어나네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왜 좋냐면 이 얼굴 속에는 근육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근육은 신축적으로 늘어났다 줄었다 하죠. 그런 근육의 움직임을 아주 자연스럽게 절대 방해하지 않고 얼굴 표정을 아주 자연스럽게 유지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탄력이 있기 때문에 절대 끊어지지 않습니다.
저 이거 한 번만 근데 늘려봐도 돼요?
어휴, 물론이죠. 한번 늘려보세요.
제가 당겨도 돼요?
네네네, 늘려보세요. 쫙 늘어납니다. 그죠?
한 2배 정도까지 늘어나는 것 같은데 엄청 탄력 있네요, 진짜.
예. 네네네. 네. 이 실의 특징은 이렇게 탄력이 있기 때문에 얼굴 표정도 자연스럽고 여러 가지 충격에도 잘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네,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댓글에 이 정도 두께의 실이 얼굴에 <laughs> 들어가는데 저거 수술로 해야 되는 정도 아니냐 뭐 이런 댓글도 있어요. 근데 이걸 시술로도 가능해요?
네.
이거 이 정도인데?
네, 이거를 비절개로도 할 수도 있고 절개로도 할 수 있습니다.
하는 거를?
네.
지금 이제 첫 번째 어머님 고민은 해결을 해드린 것 같아서 이제 따님 고민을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아까 따님 부분은 이제 필러에 대한 고민이셨는데 코나 이 무턱, 이 턱끝 부분에 필러를 주기적으로 맞으시는데 약간 부작용에 대한 그런 걱정도 있으신 것 같고 유지기간이 짧은 거에 대한 이런 고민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런 건 이제 원장님께서 어떤 방법을 추천을 해주실 거예요?
앞턱이 좀 이렇게 들어가서 무턱처럼 보인다든지 아니면 코가 좀 낮다든지. 과거에는 수술밖에 없었죠, 선택은. 예를 들면 보형물을 넣는다든가 여기다가, 아니면 무서운 수술이지만 턱뼈를 잘라서 앞으로 만든다든가.
네.
코는 이제 코 수술을 해야겠죠. 근데 요즘에는 필러만 예쁘게 맞으셔도 보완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추천해 주실 만한 필러가
그러니까 여러 번 맞기를 좀 귀찮으시고 한 번만 맞아도 괜찮다, 그런 경우에는 아테콜이라는 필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지금 벌써 15년 정도 썼는데요.
<gasps>
네. 네네.
지금 아테콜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아테콜이라는 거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은데 이 아테콜 필러라는 거의 장단점 이런 거를 좀 설명해 주세요.
그러시겠죠. 네. 네, 네. 네네. 아테콜은 콜라겐 필러의 일종입니다. 콜라겐이 보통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6개월에서 1년 안에 다 분해돼서 없어져요. 그래서 이제 연구를 해서 콜라겐과 다른 물질을 섞어서 오래 갈 수 있는 그런 필러를 만들었고, 문제는 우리가 걱정하는 건 뭐냐면 몸속에 들어갔을 때 그 이물질처럼 이렇게 딱딱해지거나 아니면 어딘가로 이동하거나, 필러를 놨을 때 가장 걱정하는 부분들이 그런 거죠. 그런 건데 결국은 이제 제가 15년 동안 정말 거의 수천 케이스, 거의 만 케이스에 가까운 그런 시술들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이 딱딱해지거나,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육아 조직 아니면 석회화 반응, 이런 반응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반응이 생길 가능성은 정말 지극히 낮고요. 아테콜 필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만약에 턱 끝에다가 우리가 턱을 하려고 주사를 놓으면 이 모양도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오는 그런 경향이 있고, 역시 가장 큰 장점은 반복해서 주사를 안 맞춰도 되고, 그리고 부작용도 굉장히 적다. 이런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맞아. 필러는 계속 반복으로 맞아야 되니까 네.
네.
그게 좀 번거로웠는데 10년 유지가 된다 그러니까 한 번만 시술해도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금 댓글에 난리가 났어요, 원장님.
아, 네, 네.
지금 다 여기 당장 오실 기세인 것 같은데 지금 이 병원 어디냐고도 엄청 물어보고 진짜 다들 저랑 같은 <laughs> 마음이신가 봐요.
네. 네. 아테콜 많이 해드리고 싶지만 또 그게 개수가 한정이 있습니다.
귀한 거네요.
<laughs>
빨리 빨리 서두르세요.
네.
오늘 이렇게 사연을 들어봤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보니까 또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사연을 보내주셨던 아까 어머님이나 따님분 같이 주름이나 이제 필러 이런 게 고민이신 분들은 우리 반느님께 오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네, 혹시 더 궁금하신 거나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요, 바노티비 댓글에 올려주시거나 카톡 플러스 친구에 저희 상담 올려주시면 저희가 고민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